네, 안녕하십니까. 김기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휴림로봇 영상 촬영 중인데 오늘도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투자경고 사 일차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했어요? 그쵸? 우리 오 일차부터 다시 한번 꺾이게 되면서 육 일차, 칠 일차, 팔 일차부터는 매수 물량 제가 타점 안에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락 구간 제가 뭐라고 했죠? 모든 이평선 하락했지만 이 십이 세력들 절대 여기서 끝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이 투경 동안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와 휴림로봇이 왜 투경을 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려칠 것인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우리가 차트를 길게 봤을 때 우리가 상장인에 준하는 이 거래량이 저점에서 세 번 터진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그쵸, 에스케이 인수설 확산됐을 때마다 그쵸, 주가 엄청나게 끌어올린다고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그리고 원익홀딩스 오늘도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하면서 투자 경고 이후에 거래 정지까지 지금 거의 왔죠. 이 부분도 오늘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하락 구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화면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다가 뭐라고 작성했죠? 그쵸? 우리 이런 구간 절대 흔들리지 말자. 절대 매도하지 말고 핸드폰도 보지 말자. 그죠? 매도 금지하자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작성해달라는 이유 다 아시죠? 제 영상을 보시고 알고리즘 추천이 뜨게 되면서 매도세로 전환됐던 개인분들이 다시 한번 매수세로 돌아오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개인들 수급으로 더 치고 올라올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내용 시작해 볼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 뭐가 있었습니까? 그죠? 원익홀딩스가 신고가에 신고가를 갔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투자 경고 패턴에 대해서 예시를 원익홀딩스를 말씀드렸죠. 근데 원익홀딩스와 휴림로봇의 공통점이 뭡니까? 그죠? 대기업과 연관되어 있다. 그죠? 원익홀딩스는 로봇손을 만들게 되는데요. 메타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림로봇은 이번에 주가가 엄청나게 뜬 찌라시 기사가 뭡니까? 그죠? 에스케이와 합병을 할 것이다 라는 찌라시가 돌았죠. 그렇다면 지금 로봇에 대한 추세가 꺾이지 않았고요. 그런 상황에서 똑같이 투자 경고를 맞고 나서 원익홀딩스는 주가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급등을 했는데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 그죠? 지금 세 배 뛰었습니다. 텐 배가 떴습니다. 텐 배거. 그래서 제가 원익홀딩스 예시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중요한 거 나오고 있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투자 경고가 언제 지정이 됐죠? 구월 십이일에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정 사유, 그죠? 많이 올라서 지속기간은, 그죠? 제가 십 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구월 십이일이 언제인지 볼까요? 구월 십이일이 이때였죠. 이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일째 되는 날부터 꺾이더니 저항라인 돌파하고, 그죠? 다시 한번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리고 나서 십 일 끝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장대 양봉 나와줬고요. 그리고 나서, 그죠? 다시 한번 투자 경고를 먹었습니다. 로봇주가 심상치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뭡니까? 지금 거래 정지까지 왔죠. 매매 정지, 투자 위험 종목, 그죠? 지금 로봇 테마가 앞으로 다가올 미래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끝내질 않습니다. 끝까지 가려고 해요. 이 상황 속에서 휴림 로봇을 볼까요, 이제? 휴림로봇, 이 십이 세력들이 왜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려서 투자 경고까지 갔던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시면요. 투자 경고가 뭡니까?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투자 경고가 되잖아요. 근데 투자 경고 때는 뭐가 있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기존에는 급등을 할 때 이 신용 물량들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 신용미수 대출 거래라고 그게 일부 들어오게 되는데 일정 부분 사용 기간이 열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때 급등을 할 때 개인분들이 신용을 엄청나게 넣어서 들어오겠죠. 근데 경고일 때는 뭐냐면 이거를 싹 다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구간에서 휴림 로봇이 더 많은 물량들을 먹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그죠? 이 신용 물량들을 털어내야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가 있겠죠. 왜? 얘네들이 주포를 잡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러면은 신용 물량을 털게 되면은, 그쵸? 다시 한번 텐션을 끌어올려서 돌파를 해주겠죠. 여기 보시면은 또 어떻습니까? 그죠? 이전에 제가 매물대 다 소화하는 과정 거쳤고요. 더 길게 보시면은 뭐가 있습니까? 칠천 원 라인 이후에 뭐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이번에 칠천 원 구간대에서 이전에 이런 구간들 소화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죠? 급등 패턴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다시 한번 여기 구간에서 말아 올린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이게 팔천 원까지만 가겠습니까? 아니죠. 아, 세력들은 이미 칠천 원에서 투자 경고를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하겠어요?
천 원 이상 하락했죠. 팔천 원은 다음 스텝에 그냥 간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뭐가 있어요? 무슨 기사가 나왔어요? 그쵸? 정부 내년부터 백오십조 에이아이 로봇 산업 전환. 그쵸? 그러면은 뭐예요? 내년까지는 끌어올린다는 소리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뭐가 있었어요? 우리가 시월에 휴림로봇 에스케이 인수설, 유월에 로봇 동맹 나왔고요. 이월에 최태원 회장과 로봇 프로젝트 주문 강세. 그쵸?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직접 기획을 주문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뭐가 보이시나요? 의도적으로 저점에서 상장에 준하는 거래량이 세 번씩 나오게 되면서 주가를 일부러 빠뜨리고 다시 한번 빠뜨리고 지금 장대 양봉으로 송곳을 만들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송곳들은요, 개인들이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는 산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로봇 테마에 대한 수급이 돌아오고 있는데 이 휴림로봇, 이 십이 세력들이 가만 놔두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뭐 해야겠어요? 우리가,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이 십일월 사일날 이날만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전에 타점 모아 가야 되고요. 십일월 사일까지 칠천백 원까지 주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파악한 다음에 칠천백 원까지 주포가 어떻게 운전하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우리는 저점에서 기 왔을 때 매집을 하셔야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와 함께 제가 무료로 드린 타점에서 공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핸드폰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증권장 킬 필요도 없고요. 그냥 제가 문자 드렸을 때 다시 한번 잡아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신용잔고율이 이렇게 나려, 내려가는데 이런 구간에서 신용잔고율이 내려가는 거는 그쵸? 너무나도 좋은 거죠. 이런 구간에서 다시 매집했을 때 올라치는 경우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 로봇테마 죽었을 때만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죠? 원익홀딩스 거래 정지까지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휴림로봇 기대할 수밖에 없고요. 이런 부분들은 개인들도 알기 때문에 엄청나게 들어올 거예요. 주포가 그만큼 운전할 겁니다. 등락폭 엄청 심할 거고요. 이런 부분에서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칠천백 원 선에서 우리가 저점 매집을 통해서 이런 구간들 집중하셔야 되는 거고, 돌파하게 된다라면은 신고가 랠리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린 뭐 해야겠어요? 이번 주 중으로 대응을 하셔야겠죠. 이 종목이 조정 구간에서 조금 빠진 흐름이 나오면은 말 그대로 우리가 이때까지 모아놨던 물량들 다시 한번 추매 잡아가시면서 재매수 들어가시는 거고요. 추가적인 급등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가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주 중으로 십일월 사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중으로 대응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이번 주 안에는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관련된 부분들 집중해서 타점이나 대응 전략들 받으실 준비는 항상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칠칠공팔 팔삼오사 김기석 세 글자 저장해 주시고요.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휴림로봇에 대해서 앞으로 이런 경고 동안 어떤 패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핵심 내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요점들까지 문자로 받아보시고요. 거기에 있어서는 무료로 진행되고, 저는 저에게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영상 꾸준히 오셔서 같이 함께 대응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겠다 약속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자는 확인한 대로 빠르게 문자 등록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전달 드릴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로봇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주는 흐름들을 가져갔었죠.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도 결국에 제가 타점 안내 다 드렸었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칠천 원 라인에서 타점을 드렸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자를 보여드리면 시월 이십일일이죠. 제가 매수가 육천이백칠십 원, 매도가 칠천 원 말씀드리면서 휴림로봇이 다시 한번 저항 라인 돌파 후 수급이 확인되면서 장 초반에 강한 수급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이전 저항대 라인을 다시 한번 소화하면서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들어가신 후에 단기 수익 보신 분들은 분할 매도 진행하세요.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매물대는 이미 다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는 고가 놀이를 한다는 겁니다. 그죠? 제가 오늘도 이 오천, 자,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충분히 이 라인에서부터 칠천 원 라인까지는, 그쵸? 고가 놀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투자 경고까지 왔어요. 그래서 휴림로봇 길게 얘기할 거 없습니다. 지금도 다시 한번 이제 오 일차부터는 저점을 높여주면서 상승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죠? 그쵸? 이런 수급들은 다시 한번 만 이천 원대까지 갈 수 있는 수급 흐름 보여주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틀리거나 놓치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문자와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기회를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여기 있는 번호로 칠칠공팔 팔삼오사 김기석이라고 세 글자 저장해 주신 다음에 휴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타점 안내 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면서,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텔레그램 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원하시면은 휴림 슬래시 참여 라고 보내주시면은 텔레그램 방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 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전망과 타점도 요약해서 전부 드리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바빠서 영상 보시기 힘드신 분들은 요약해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텔레그램 방까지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번호가 너무 입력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링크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제 영상 하단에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핸드폰으로만 클릭하셔서 휴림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휴림이라고 똑같이 보내주시면은 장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번호 외우기 너무 힘들다 하시면은 여기 링크 클릭하셔서 확인 누르시고 휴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공감이 되시고 이해가 되신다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다가는 뭐라고 작성해야겠죠? 그렇죠? 우리 이런 구간 절대 털리지 말자, 매도 금지하자 라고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휴림로봇 앞으로도 좋은 상승들이 예상이 되면서 이러한 구간에서 절대 털리지 말자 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이런 저점에서의 거래량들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뭐 해야겠다? 그쵸? 저점에서 대응을 통해서 타점 잡아서 더 많은 수익을 어떻게 보셔야 될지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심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응 받아서 타점 나왔을 때 잡아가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휴림로봇 아무래도 작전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물린 다음에 걱정하지 마시고 대장주를 타세요. 대장주. 그래서 제가 후속주를 들고 왔습니다. 앞으로 휴림로봇 수익 보신 다음에 분할 매도 하시면서 저점에 있는 대장주를 제가 후속주로 타시라고 들고 왔어요. 설명을 드리면 휴림로봇도 대기업과 연관이 되면서 저점에서 급등을 했잖아요. 근데 이 기업도 삼성과 협력을 하고요, 엘지와 엠오유를 펼쳤습니다. 삼성과 협력을 맺고 엘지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 종목은요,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종목이고요. 지금 휴림로봇과 같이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과 협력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협력 당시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쵸? 엄청난 상승 랠리를 펼쳐줬잖아요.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요, 아직 주목받지 않았고 저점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 수익 보신 다음에, 아니면은 지금 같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수익 보시면은, 그쵸? 다음 종목을 찾아야겠죠. 그 종목이 제가 말씀드리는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갈아타시면은 로봇의 조정 구간 동안 다시 한번 휴림로봇 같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기사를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술 경쟁에서 가장 빠르게 혁신하는 회사가 이긴다. 십억 개의 에이아이 칩, 테라와트의 전력, 일억 개의 로봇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했죠. 우리는 앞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와 전력, 로봇을 주목해야겠죠. 근데 반도체는 이미 실적이 나와서 급등을 하고 있고요. 그죠? 전력은, 원전은 지금 이천삼십 년도에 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기대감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로봇은 뭡니까? 그쵸? 이 테슬라가 내년 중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하고 삼성전자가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출시하는데, 그죠? 우리 앞으로 일, 이 년 주기로는, 그죠? 로봇에 대한 테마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이번에 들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입니다. 삼성과 협력을 맺고 있고요. 엘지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아래에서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저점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여기서 뭘 봐야 됩니까? 그죠? 거래량을 봐야겠죠. 저점에서 거래량이 들어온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을 높여줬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우리는 이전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급등을 했을 때 어떤 차트가 보여졌습니까? 저점을 갔는데 하락을 했죠. 그리고 저점을 형성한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들어온 다음에 저점을 높여줬죠. 그리고 나서 한 번에 훅 싸버렸죠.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그죠? 팔백 퍼센트입니다. 팔백 퍼센트. 이런 끼가 있는 종목이 지금 삼성과 계약을 맺고 엘지와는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세력들이 들어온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저점에서 이때 그 거래량 크게 준하는 거래량들이 다시 한번 크게 들어왔습니다. 아니, 주가가 구만 원부터 떨어졌는데 왜 올라가겠습니까? 그죠? 세력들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크게 올리려는 거죠. 그래서 수급을 보셔도 지금 개인들은 모두 팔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다시 한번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고요. 기관계도 마찬가지고 연기금, 투신까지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급 상황만 보셔도 저점에서 이 외인들이 이 valuation, 가치를 체크하고 기관계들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결국에 언제 튈지 몰라요. 왜? 내년에 로봇에 대한 현실이 진짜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테마성이 아니라 사 점 오 일제 노란봉투법이 아니라 로봇 산업의 본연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셔도 팔백 퍼센트 이상 갔으면 얼마입니까? 그쵸? 팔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적금보다 지금 낫다는 거예요. 왜? 재료가 확실하고 수급이 들어왔는데 이 외인과 기관이 저점에서 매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올라간 테마가 뭐예요? 이 로봇들하고 대기업과 연관된 이런 로봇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제 번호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김기석 저장해 주신 다음에 로봇이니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려서 매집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후속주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히 매집하신 다음에 나중에 좋은 수익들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에는 어, 좋은 수익들 보셔서 내년엔 더 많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